Bonjour, I'm Emily Cooper.
A little too friendly with Antoine.
Do you have any friends in Paris?
에밀리 봐.
No. Give me your phone.
나올 거야?
Okay, so here's my number. You're lonely.
아, 그래? 응. 걷는 것도 예쁜 나 이런 거예요? <laughs> 나 그 사장님 너무 웃겨.
그거 뭐더라?
나의 퍼포먼스. 혹시 아가씨 죽었나 봐. <laughs> 아파. 그랬어, 그러니까. 왜 리듬을 타지? 추워.
이런 성욕적인 면이 다시금 회복될 수가 있으세요. 고려해 가면서 같이 좀 이제 해결해 주는 게 좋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임신과 출산 교육에 대한 딩대생들의 AS 요청이 들어와서 살펴볼 텐데요. 그 전에 홍혜리 선생님, 많은 여성들이 임신 전에는 산부인과 가기 꺼려하잖아요.
네.
근데 임신, 출산 여기에 상관없이 산부인과에 가야 하는 건가요?
그렇죠.
예, 당연히 그렇습니다. 왜냐면은 사실
들이 비뇨기과 오는 걸 좀 많이 무서워하세요. 비뇨기과 가는 것 자체가 뭔가 자존감을 잃었다라는 느낌으로 찾아오신 분들이 많은데 제때 안 찾아오면은
통찰력. 교수님께 연애 프로파일링을 의뢰드리려고 합니다.
네? 연애요? 나 오늘부터 가발이다. 성 기능이 어느
저는 학교에 5번밖에 안 갔어요.
등록금을 이렇게 아깝게 느껴진 적이 있었나.
다 해고시켜야 돼.
줌이면은 비밀 채팅으로 이제 하면.
줌 소개팅.
오리 얼굴이나 스머프 이런 걸로 썸을 탔다는 말씀이세요?
내가 언니랑 언니 이렇게 말했는데 언니가 내 방에 오지도 않고.
나 불렀어?
응.
잘 잤나 보네.
또 왔어? 어우, 씨. 아, 나도 먹고 바로 잤더니 진짜 더부룩하다.
그럼 똥 싸.
언니 방에서 푸직푸직.
진짜 짜증난다.
아휴.
아니, 아까 안국을 갔는데
응.
아이폰 8 이거 케이스 있잖아. 이게 없는겨.
왜 그래? 우리 이제 태벌 됐어.
그래서 나 딴 데까지 걸어갔다 왔잖아. 다른 그 역까지.
인터넷 시켜야지 어떡해 이제.
아, 아씨, 잘못했다.
어, 쉣. 야, 그거 캐라 인기.
언니네는 TV가 없어.
음.
야, 그러면 찾아봐.
오, 이디엇.
트위터에 그런 거 아삭한 애들 많잖아.
음.
그럴까? 가서 패드 가지고 가서 나인에서 사인 받은 사람 있더라.
패드?
응. 아이패드 들고 펜이 없어가지고 사인을 못 받아서 패드 나 이거 진짜거든?
아!
<laughs> 이거 자작 아니거든? 이러면서
귀엽다.
개웃기네.
어떤 사람이 받았다고 하고 사인 왕관 모양이야.
사인이 있구나.
N 이렇게 해가지고 뭔 느낌인지 알지?
음.
어, 저도. <laughs> 작심 말, 난 새해 나한테 바라는 게 없어.
와!
빵 배운다고 했어? 배운다고?
그래, 엄마는 빵 만들어서 집에 탁자 하나 만들고 책 놔둔 거 하나 만들었어. 내 친구가.
아.
셔츠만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근데
지금 끼고 전다는 고민을
정주영 회장님한테는 받아서 옛날에 한번 대통령 선거 나왔다. 너무 지금 이쁘다면 좋은 거하고 그 세트.
잠을 더 잘 수 있어서가 아니고.
아니, 그거 문자 투표 번호 뭐였지?
어머, 이거 봐야겠다.
야.
Don't you worry about a thing.
야, 너 진짜 너 메롱시티에서 언제 나온 거야?
당연해.
실력과 센스를 모두 갖춘 어벤져스
나 희수의 저 attitude 배우고 싶어.
뭐?
절큰가 봐. 아니네.
센스까지 더해져서 진짜 무대 찢었다. 약간 이런 반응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근데 얘네가 제일 잘할 것 같아.
응.
귀여워.
귀여워. 아, 나도 가고 싶다.
채연아, 그럼 너도 여고생 프로 나가보지 그랬어.
아, 여고 졸업한 지 10년이야.
교생 선생님과 함께.
채니 예탈이지. 진짜 넌 예탈이다.
저 주제가 뭔데?
동영상 찍어 보내는 거. 너 탈이지 뭐 뭘. 아, 근데 얘네가 진짜 높다.
점수 엄청 높겠는데? 다 80점대.
아니, 아까 리자이가 <laughs> 내려보는 거 존나 웃겨.
내려보던 거?
아,
내 이 공기가 없다가 있으면 아, 소중하구나.
어.
너는
따뜻해 집안이?
너는 그 두 촬영들이 없어 봐야 아, 이 소중하구나 이걸 알지.
뭐 물고기라도 키워.
야. 응, 괜찮아.
너 그렇게 자면 나 아이스크림 안 넣어놓는다.
응. 나 앉아. 나 먹고 있어 아이스크림 지금.
아유, 잘 먹네.
성현 이동입니다. This stop is Mapo Central Library.
아, 여기다 붙이지 마.
감사합니다.
이 싫어? 꼭 참아야지.
너무 싫어.
두두둥둥둥.
언니 내일 몇 시에 일어나?
예쁘다.
큰가?
아니, 그냥 이렇게 있는 게 포장돼 있는 게. 보자.
아, 다 산 거구나?
응.
야, 너 진짜 네가 솔로몬이다.
왜?
뭘 꼭 왜냐고 물어.
오호.
내 언니들 특징. 꼭 뭐, 왜? 라고 물어봐. 쟤도 아까 뭐라 했는지 알아?
모르겠는데?
쟤 밥 먹고 맨날 눕잖아.
응.
그 내가 누울 때마다 밥 먹고 쟤 달려갈 때마다 눕지 마? 하거든?
응.
근데 내가 항상 역류성 식도염 오니까 라고 대답을 해주는데 맨날 왜냐고 물어보는 거야. 오늘도 왜냐고 물어보더라고. 내가 폭발해서 나 쟤랑 싸웠어.
응. 먹어봐.
맛있어?
응.
야, 너 루즈 바른 것처럼 입술이 <laughs> 빨개진다.
약간 밑에 쿠키가 맛있다.
나 이거 또 올려야지. 내가 최신폰이잖아.